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제가 가져온 것은 법랑인데, 예를 들면 이제 이 도자기가 포목병, 쉽게 해서 묶었다는 거죠. 포목. 그러니까 이 보다시피 이것도 이제 이거는 큰 거고 이건 이제 주변인데 같이 붙어가지고 포목식으로. 근데 제가 왜 이거 갖고 나왔냐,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보세요. 묶은 그 포목으로 묶은 거 보세요. 이거 매듭으로 지금 얼마나 이거 우리가 보면은 건륭 때 보면은 아니면 청실 청나라 때, 청대 예를 들면 그 묶은 그 짝 도광 때도 있지만 우리 건륭, 이건 건륭년제라고 해서 관지도 보면 건륭년제라고 써 있죠. 관지도 법랑으로 송성록에다가. 근데 이 너무 이 포목병이 너무 진짜 그 법랑치고 똑소리 나게 잘 만들었고, 보세요. 이 고라고 있잖아요. 요 묘금으로 해가지고 산홍에다가 묘금으로 해다가 피고문식으로 해가지고 이 포목을 묶었다는 거예요. 얘는 비단같이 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 보면은 한번 이렇게 뺑 돌아볼게요. 너무 잘 만들어 가지고 갖고 나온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요 흔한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흔한 거라는 것은 예를 들면 이제 뭐 어쩌다 보면 대충대충 만든 게 있는데 이건 너무 완벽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위에부터 보면 묶은 자국이 보세요. 너무 그 세밀하게 진짜 법랑도 유약도 빛깔도 너무 좋고 아주 그 진짜 발색이 너무 좋다 이거죠. 그리고 우리 희문에다가 청금석 희문에다가 요거는 여기는 이제 연지용에다가 희문이고 각자 다 따로따로. 그러니까 쉽게 해서 도자기를 쉽게 만든 게 아니라 이거죠. 너무 여기 만약에 요즘 뭐 방 같으면 이거 똑같은 색으로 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연지용, 이거는 이제 청금석으로 넣고, 여기는 이제 우리가 송송록에다가 법랑으로서 들어가는 거고, 여기도 이제 우리가 황지에다 법랑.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송송록이고, 예를 들면은 그 유약 표면에 그 다음에 우리가 예를 들면 화문은 이제 예를 들면 법랑으로 들어간 거고, 이거는 황지에다가 보사꽃을 이제 법랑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이 포목문 있잖아요. 보면은 이런 그 연이 그 흔한 포목문이라 우리가 황실에 썼던 포목문이 아주 그냥 흡사하게 잘 만들었다는 거죠. 잘 만들었죠. 그러니까 이 포목문이 발색도 살고 너무 아름다워서 갖고 나왔는데 너무 좋죠. 위에도 보면은 이거는 황지, 이거는 이제 송송록으로 돼서 이렇게 만들고, 우리 그 영락무늬 보세요. 영락무늬도 이걸 보면은 상당히 잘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 영락무늬를 귀면에다 귀에다가 영락을 다루는데 너무 잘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위에도 보면은 항상 그 안 보이는 부분도 항상 보면 위에 요거 동으로 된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몇 개 있어요. 하나로 된 건데 보면은 이 안대 구연부 쪽도 뒷면 쪽도 이 연판문식으로 아주 그 연지용에다가 송송록에다가 청금석에다가 아주 뺑 돌아가서 아주 잘 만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보면은 거의 그 청대 거로 보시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 도자기가 흔한 도자기가 아니라 이거죠. 예를 들어 그리고 또 이 재료가 너무 좋은 걸 썼고 이 자체가 너무 세밀하고 정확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도자기가 핀면한 그 흔한 도자기가 아니라 이 재료, 유약, 태토 모든 것이 좋은 걸 썼다는 거예요. 뭐 태토도 아주 진짜 좋은 거 썼고, 관지도 그 법랑으로 해가지고 건륭년제라고 써있죠. 보셨고, 이쪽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끝까지 너무 완벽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것도 보면은. 그러니까 항상 도자기랑 다른 거 없어요. 잘 만들고 최고의 공력이 많이 들어가면 그건 유심히 보라 하고 이제 보라고 신중하게 보고 유심히 보라는 것은 그만큼 도자기가 그런 게 참 예외 이상으로 좋다는 거죠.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이쪽 큰 데는 한 40cm 정도 되고, 이 작은 데는 한 30, 20, 한 4cm 되네. 그러니까 한 13cm 차이 나는데, 16cm 정도 차이 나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갖고 나왔어요. 이런 거는 진짜 우리 법랑치고도 아주 그 발색이 져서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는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있지도 않지만은 흔한 게 아니다 이거죠. 그리고 이게 아까 제가 이 포목 이 묶은 거 있잖아요. 이거를 도자기로 이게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려운데 진짜 너무 그 짜임새가 이 묶는 것도 너무 보세요. 완전 똑같이 디테일하게 너무 잘 묶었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참 있는 그대로 느낌이. 왜냐면 우리가 예를 들면 보자기 같은 거 싸맬 때 그런 비단 보자기로 싼 느낌, 그런 느낌이 아주 현실에 맞게끔 그려 만들었다는 거죠. 이런 걸 보시게 되면 도자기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항상 도자기는 최고로 공력도 많이 들어가고 최고로 또 재료도 좋은 거 쓰고 모든 것이 최고가 돼야 그 도자기가 명품이 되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게 하시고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되고자 갖고 나왔으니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